여러분, 자주 피곤하고 어지러운 적 있나요? 아무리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피부가 창백해 보일 때도 있죠? 이런 증상이 있다면 철분 부족 때문일 수도 있어요. 철분은 우리 몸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예요. 부족하면 몸 전체가 힘을 제대로 못 쓰고 쉽게 피곤해질 수 있어요. 그럼 철분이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알아볼게요. 철분, 왜 중요할까요? 철분은 혈액 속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1. 산소 공급 역할. 폐에서 받은 산소를 온몸에 전달해줘요. 2. 에너지 생성. 몸의 피로도를 줄이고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3. 면역력 유지. 부족하면 감기나 질병에 쉽게 걸릴 수 있어요. 특히 여성, 성장기 청소년, 임산부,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은 철분이 더 많이 필요해요. 철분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철분이 부족하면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쉽게 피로해지고 기운이 없어질 수 있어요. 어지럽거나 두통이 자주 생길 수 있어요. 손발이 차가워지고 피부가 창백해질 수 있어요. 집중력이 떨어지고 멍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철분이 부족하면 몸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철분이 풍부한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1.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흡수율이 높은 헴철이 풍부해서 철분 섭취에 좋아요. 2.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같은 녹색 채소. 비헴철이 들어있어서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올라가요. 3. 콩, 두부, 렌틸콩, 병아리콩. 식물성 단백질과 함께 철분도 공급해줘요. 4. 조개, 굴, 홍합 같은 해산물. 철분과 함께 아연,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건강에 좋아요. 5. 달걀, 견과류, 건과일. 간편하게 철분을 보충할 수 있는 음식들이에요. 철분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 1. 비타민C와 함께 먹기. 철분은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2. 카페인과 함께 먹지 않기. 철분은 커피, 녹차, 홍차 같은 카페인 음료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낮아질 수 있어요. 철분 보충이 필요하다면 식후 1시간에서 2시간 뒤에 카페인을 섭취하는 게 좋아요. 3. 동물성과 식물성 철분을 함께 먹기. 동물성 철분인 헴철이 들어간 고기, 생선과 식물성 철분인 비헴철이 많은 채소, 콩류를 함께 먹으면 균형 잡힌 철분 섭취가 가능해요. 철분, 부족하지 않게 챙겨야 해요. 철분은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지만 부족하면 쉽게 피곤해지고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오늘부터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좋은 섭취 습관을 실천해보는 것 어떨까요? 작은 습관 변화가 더 건강한 하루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